Zombie Apocalypse.
자, 오늘 새롭게 업데이트된 희생의 무덤, 정말 오랜만에 대규모 업데이트인데 오늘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새로운 패키지가 이렇게 나왔고요. 패키지 살 거 먼저 사고, 오늘 업데이트된 게 소울 뽑기. 소울 뽑기 중에서는 염화대성 뽑는 게 메인일 것 같고, 그 다음에 의상 나왔고, 그 다음에 염화 무기 나왔고, 마지막으로 던전까지. 크게 보면 이렇게 네 가지 정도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아, 하나가 더 있네. 아, 이거 나왔잖아. 운명의 성도. 이거 깜빡했네. 자, 그러면 일단은 먼저 소울 뽑기부터 시작해볼게요. 지타야, 오늘 느낌 좋니? 오케이, 하나!
더 이상 두려워 말게나. 영적인 힘이 자네를 지켜줄 테니.
일단은 하나가 좀 빠르게 나왔네. 둘! 야, 이거 좀 많이 나오는 거야? 뭐야?
더 멀리, 더 길게 보는 사람 원하는.
오늘 느낌 있지? 벌써 두 개? 나이스 영웅. 탁! 나이스!
더 이상 두려워 말게나.
퍼렁퍼렁!
영적인 힘이 자네를 지켜줄 테니.
이거는 바로 100% 주는 건가? 이거는? 신규. 그렇지. 이건 뭐 거의 100% 주는 것 같은데?
무력감이 무엇인지 이게 해주마. 무력감이 무엇인지 이게 해주마.
이거 신무강 확정이고. 자, 이거는 좀 짜보자. 나이스! 이거 원래 주는 거 아니지?
무력감이 무엇인지 이게 해주마.
나쁘지 않은데? 아직까진? 오늘 중요한 건 뭐다? 시로를 뽑아야 된다. 나이스! 좋았어! 오늘 도전해가지고 오늘 시로는 하나 뽑아야 될 것 같은데? 1, 2, 3, 5. 까비. 조각 하나. 까비. 비류아. 자, 두 번 도전하면 전설 확정 하나 주거든요. 여기서 뭐가 나오냐가 중요합니다. 자, 주노의 플랜. 여기서 염화대성 나오고 전설 확정으로 주는 게 시로가 나온다? 그러면 게임 끝. 가자! 저번처럼 신성한 의식. 좋았다. 3, 2, 1, GO! 자신있게 간다. 노란색! 빵! 아직 한 발 남았다. 원래 가운데 건 안 나올 것 같았어. 자, 진짜로 이번 거 갑니다. Go! 아우, 쉣, 퍽! 어쩔 수 없다. 자, 보상받기. 자, 시로 안 뜨면 염화대성. 이거 시로 안 뜨면 진짜 돈 얼마 깨질지 몰라. 이거 무조건 시로 가야 돼, 오늘. 간다! 시로 안 나오면 난 싫어! <laughs> 제발! 아우, 쉣, 퍽! 이거 안 갈 수가 없어. 안 나올 수가 없는 거지, 이건. 이거 안 나오면 싹 된다. 시로야, 가자! 시로! 빡! 아, 진서연? 아, 이거, 아, 제법, 이거 돈 너무 많이 드는데, 전설은. 아, 지금 15만원짜리예요. 이거 한 번 또 누르는 게. 자, 간다. 무조건 시로지. 아유, 감사합니다, 시로. 나이스! 시로! <laughs> 지렸다! 시로! 2성에서 3성으로 고! 야, 이 큰일 날 뻔했다, 진짜. 와, 소름 돋는다.
달려 달려 달려.
오케이.
Let's go, let's go.
우리 열세 형제를 이길 수 있을 것 같으냐?
그러니까 첫 방까지 쭉 달려도 되거든 사실.
네.
이곳을 쉽게 지나갈 수 있을 거라 생각지 마라.
좋구요.
아, 하늘을 형님이 안 오시네.
하늘형 왜 안 오시지?
어, 튕겼다.
튕기셨나 보네.
그냥 가야 돼, 어쩔 수 없어.
이러면 다시 못 들어와요, 일로?
어, 우리가 아예 다시 나가는 거야. 야, 다음에 돌면 되니까 또 셋이 돌자.
오케이.
아,
이 다음에 돌면 돼. 어차피 보상 없이는 계속 돌 수 있으니까.
데리고 들어갈게요. 그냥.
음.
아, 얘네 잡고 가는 게 낫나? 저기서는?
이거 한번 그냥 블레이드로 잡으면 돼. 그냥 우리 셋 다 극딜이니까 그냥 같이 잡아.
네.
대체 뭔가 한 건가?
누구부터?
언젠간 갈아마셔주마.
미진함부터 그냥 존나 패.
화영당에 보낸 놈들이냐?
오케이.
캐릭만 잘 놀리고.
그냥 맞으면서 때려버리네요.
그렇죠.
어, 발만 묶여.
벗어날 거라 생각했나?
요거 맞으면 안 돼.
꽁꽁 얼려주마. 각오해라.
아이고.
아, 이거. 아, 이거 맞으면 안 되는데.
오, 죽을 뻔했다. 어, 죽는다. 죽는다. 안 돼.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아,
너는 여기서 한 번씩 꼭 죽더라. <laughs>
채팅 치는다는 물약을 못 먹고 있어.
다시 와.
아, 너무 빨리 뛰었다.
하루 전에 얘기했거든.
오이씨.
벗어날 거라 생각했나?
어, 그냥 막으면 돼.
막기가 돼서 좋네.
어, 막기가 되는 거는.
이거 권사는 회피로 안 되지 않아요, 저거?
그렇지, 권사가 또 빡세지. 야, 장단점이 있어. 제일 좋은 게 역사야, 역사. 역사는 방패 그냥 들고 있으면 돼.
그러니까 그냥 막고 있으면 되니까. 언제든지.
직업 특성이 점점 나타나서.
아이고 아이고.
아, 이거 씨, 바로 돌려야 돼.
치타야, 그치? 오늘 괜찮았지? 느낌.
아, 망치형. 그러니까 되게 쭉쭉쭉 갔어.
뭘?
오늘 시로도 뽑고 그 별자리도 30%로 돌렸는데 쭉쭉쭉 끝까지 갔어요. 마 하나 못 뚫긴 했는데 제법 돌려가지고. 아, 그거 지금 돌려야 되나?
너 마지막 거 돌려 빨리 지금.
잠깐만요. 이번 판하고 할게요.
마지막 거 그냥 그거 100%야 100%. 그냥 눌리면 되는 거야. 뭐 세포까지 했냐 근데? 그 뒤에도 할 게 많은데 별자리 3개가.
경험치 1% 떠가지고
아니 그거 뭐 와중에
한번 돌려봤는데, 아, 근데 다행이었던 게, 아, 그걸 생각을 못했어요. 몰라가지고.
별자리가 3개가 있는데 그거를.
<laughs> 아니 근데 어쨌든 경험치 5%짜리 떠서 1%였다가,
너 별자리 눌렸어 지금? 나도 보통이랑 쉬운 거야.
아, 일반 보통도 해야 돼?
어.
아, 그거 안 했어요. 아이씨.
어려움을 깼다고 치타가 나랑. 받았다고. Understand?
그래서 아까 제가 일반 보통 갔다 오라고 한 거구나.
그냥 보상 없이.
나는 빨리 가서 깨고 오면 줘요 이런 뜻인 줄 알았지.
야, 이것도 그냥 같이 맞으면서 셋이니까 같이 맞으면서 그냥 녹여버리자잉.
네. 오케이.
무월부터.
얍.
무월, 명월, 신무광 간다.
무월 명월 15번.
보고 무월부터 존나 패 그냥.
이 언니가 예뻐해줄게.
녹여버려 그냥.
자신이 무력하다는 게 느껴지나?
아이씨.
캐리. 됐어. 명월.
나 명월이 왜 이렇게 안 지키냐?
자신이 무력하다는 게 느껴지나?
나 명월이 안 지키는데요? <laughs>
그 정치
그냥 신무광 때리고 있을게요. 안 지켜. 이거 그거
다 잡았어, 다 잡았어.
타겟팅을 이걸로 하면 뜨나 혹시? 아, 뜨네. 이렇게 하니까.
신무광. 잘하면 해제 나오기 전에 잡겠네.
자신이 무력하다는 게 느껴지나?
이게 더 쉽다 그냥. 존나 패는 게.
따라따라따라따라.
나만 상대하면 된다고 생각했나? 혼을 쏙 빼주마.
오, 이거 꽤 조금 아프네 이번 거.
신이 무력하다는 게 느껴지나?
딜 찍는 딜 찍는. 그거 안 잡아도 돼. 범인 나와라!
제발.
거의 안 나오죠?
한 20%로 나오는 것 같아, 내가 보기엔.
한 번 봤어요.
나 10번 돌아가고 한 번 봤어. 짠! 없다.
아, 또.
아니, 보석상자 옛날 그거라도 나와야 좀 재밌는데. 보석상자도 안 나오고. 어? 준호 바닥까지 떨어진 거 아니지?
<clears throat>
아니야, 나 보상 한 번 남았어요. 아까 보상 안 받고 돌아갔어.
워류겐. 보상 한번 남았고 여왕개미 볼 겸 같이 하는 거예요?
그냥 너 도와주는 거야. 이 다음에 보통 가자고. 두랑이도 가야 되지, 보통.
드로왕형 보통 했어요?
아니, 다 해야 돼요, 그냥.
아, 오케이.
두 번 더 눌려야 돼. 후딱 깨자.
얍.
패링만 잘하자, 패링. 패링 잘하면 한 3번 뜨더라, 패링. <clears throat> 지금. 나만 보지.
좀 빨랐나? 나 성공했네? 아, 늦었다.
아니, 첫판 할 때는 패링 더 잘해야 돼. 꼭 이렇게 쉽게 생각하면 안 될 것 같아.
아, 이게 조금 더 빨라야 되네, 생각보다.
아이씨.
아유, 롤링 썬더. 브레스 다음에 롤링.
성공.
모래시계.
어, 뭐야.
뭘 때리니?
<laughs>
시간선이 흔들리기 시작했어. 시간선이 서서히 회복되고 있어.
왔다 따 진짜.
오케이. 4개 넣었어요.
조금만 더.
아, 얼었다.
한 발만 더 넣으면 돼.
오케이.
아, 뭐야 이거. 씨. 아, 야, 야. 놀래라 이씨.
아, 이제 알았지, 하는 법. <laughs> 망치 형도 우쭈쭈를 잘하는 스타일이네.
야, 너네는 저거 때 계열 올리고 때리면 만피 되는 거 아니야?
딱 내 시청자 스타일이야. 응?
개사기다 진짜 근데.
아, 쉬워 쉬워 쉬워. 아, 뭐야. 아, 이거 올리는 건 아니지.
야, 이거.
아, 이거 아니야. 으악. 오케이. 아, 오늘 치타가 감동했네 나한테. 아이씨. <laughs> 왜 자꾸 저게 찍히냐.
시간선이 흔들리기 시작했어. 시간선이 서서히 회복되고 있어.
오이씨, 맞았어 이게?
아야.
조금만 더.
아야. 안 돼.
곰팡이 망하는 거 보고 웃으면 안 되는데 계속 웃음이 났다고요? <laughs>
일단 그냥
아, 이게 늦었어?
패링 3번이야. 패링 3번에 얼음.
아씨, 두루왕 형만 성공했네. 왜 못해 이거 성공을.
얼음 먹어.
나 성공 못했어. <laughs> 아! 야! 야, 야, 야! 좆됐다!
버스 타시나요?
아이, 버스 든든하네요. 잠깐만, 같이 때려.
이런 버스 타요.
아!
야, 46% 좀 심하지 않나요?
아, 죽었잖아, 죽었잖아.
아니, 죽은 게 자랑인가요 지금?
<laughs> 아, 할 말이 없네. 자, 여러분, 이렇게 오늘 신규 업데이트 다 해봤는데 최종적으로 시로를 뽑으면서 여기 또 한 칸 열고 해서 이름 없는 자, 시로, 유기, 아랑 세트를 또 잘 맞췄습니다. 그리고 운명의 성도도 물병 자리 싹 뚫고 물고기 자리까지 넘어왔는데 오늘은 성공적인 그런 과금이었다 라고 생각됩니다. 앞으로 4월에 또 어쌔신 업데이트 되고 5월에 월드보스도 업데이트 되니까 앞으로도 쭉 블레이드 앤 소울 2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사랑해주세요. 자, 여기까지 주바!